그 순간 손끝이 스치듯 내 어깨에 닿았다. 헬스장의 공기, 땀과 철냄새가 뒤섞인 그곳에서 갑자기 모든 소리가 멎었다. 수아의 손가락이 살짝 떨리는 게 느껴졌고 내 심장은 왜 이렇게 요동치는지 그 이유를 알면서도 부정하고 싶었다. 서울의 번잡한 한강변, 그늘진 아파트 숲 사이에 자리한 작은 헬스장은 나, 지은에게는 유일한 피난처였다. 스물여덟 살, 평범한 사무직 오엘로 사는 나는 매일 출퇴근 지옥에서 벗어나기 위해 이곳을 찾았다. 회사에서 상사의 잔소리, 끝없는 야근, 그리고 집에 돌아와 홀로 마주하는 빈방, 몸은 무거워졌고 마음은 더 무거웠다. 이번 달 목표는 다이어트야 라고 스스로 다짐하며 매주 월요일에 헬스장에 발을 들이밀었다. 그런데 오늘 그곳에서 그녀를 만났다. 수아. 스물여섯 살, 헬스장 멤버십을 갱신한 지 얼마 안 된 활기찬 에너지로 가득 찬 여자. 그녀는 나처럼 고된 일상에서 벗어나기 위해 이곳을 찾는다고 했다. 처음이세요. 제가 도와줄게요. 같이 운동하면 재미있을 거예요. 그녀의 미소는 따뜻한 커피처럼 내 차가운 가슴을 녹였다. 처음 만난 날, 우리는 러닝머신 옆에서 대화를 시작했다. 저도 처음엔 무서웠어요. 근데 한번 해보니 스트레스가 싹 날아가더라고요. 수아가 웃으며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고 눈빛은 진심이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어색하게 웃었다. 저는 그냥 살짝 움직이는 게 목표예요. 회사 생활이 너무 피곤해서요. 대화는 자연스럽게 흘렀다. 그녀는 프리랜서 그래픽 디자이너라고 자유로운 삶을 꿈꾸지만 불안정한 수입에 시달린다고 털어놓았다. 나도 모르게 내 이야기를 꺼냈다. 엄마의 잔소리, 언제 결혼할 거냐는 질문, 그리고 아직 답하지 못한 내 인생. 우리는 웃으며 공감했다. 여자들끼리 사는 게 제일 편해요. 남자들처럼 복잡하지 않잖아요. 그녀의 말에 나는 가슴이 철렁했다. 왜 그랬을까? 그날 이후 우리는 매주 만나기 시작했다. 헬스장 안에서 그녀의 도움으로 나는 조금씩 변했다. 스쿼트 자세를 고쳐주며 좋아요, 지은 씨. 그렇게요. 그녀의 칭찬이 내게 힘을 주었다. 하지만 그 변화는 몸뿐만 아니었다. 수아와 함께하는 시간은 점점 더 소중해졌다. 그녀의 손이 내 팔을 잡을 때마다 가슴이 뛰었다. 여기 힘을 주세요. 제가 잡아줄게요. 그 말 속에 숨겨진 무언가가 나를 흔들었다.
한강공원에서 산책할 때 우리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밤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지은 씨, 당신은 정말 예뻐요. 자신을 사랑해야 해요. 그녀의 손이 내 손을 스쳤을 때 나는 숨을 죽였다. 공기가 달라졌다. 그 순간부터 모든 게 변했다. 친구라는 단어가 갑자기 너무 작게 느껴졌다. 시간이 흘러 우리 만남은 헬스장을 넘어 일상으로 스며들었다. 주말에 카페에서 브런치를 먹고 영화관에서 로맨틱 코미디를 보며 웃었다. 수아는 항상 밝았지만 가끔 그녀의 눈에 스치는 그림자가 있었다. 가족이 이해해주지 않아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그녀의 말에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어떤 사람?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웃었다. 그냥 자유로운 영혼? 하하, 하지만 그 웃음 뒤에 숨겨진 아픔이 느껴졌다. 나도 내 비밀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저는 여자들이 좋아요. 아니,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한국에서 이런 감정을 인정하기가 우 말끝을 흐리자 그녀가 내 손을 꼭 쥐었다. 나도 그래요. 지은 씨, 나도. 그날 밤 우리는 한강 다리 아래 벤치에 앉아 울었다. 서로의 고백이 우리를 더 가까이 묶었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회사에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지은 씨, 요즘 누구랑 다니세요? 여자친구, 동료들의 장난기 어린 말에 나는 얼굴이 붉어졌다. 집에 가면 엄마의 전화가 왔다. 언제 남자친구 소개할 거야? 나이도 많아졌어. 나는 자직 없어요. 라고 대답하며 전화를 끊었다. 수아와의 만남은 더 소중해졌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커졌다. 사회의 시선, 가족의 기대. 한국에서 레즈비언으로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우리는 잘 알았다. 뉴스에서 본 기사들, 엘지비티 차별이라는 제목 아래 숨겨진 현실. 우리가 잘못된 걸까? 어느 날 헬스장에서 물었다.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사랑은 잘못될 게 없어요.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게 그게 중요해요. 드라마는 갑자기 찾아왔다. 수아의 전 여자친구가 나타난 것이다. 수아야, 왜 나버리고 저런 여자랑? 카페 앞에서 소리치는 그녀의 목소리가 날카로웠다. 나는 멀찌감치 서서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다.
수아는 차분하게 말했다. 이미 끝났어. 이제 지은 씨가 내 인생이야. 하지만 그 사건 후 수아의 태도가 변했다. 피곤한 얼굴로 헬스장에 오지 않았다. 전화도 뜸해졌다. 미안해. 요즘 바빠. 그녀의 메시지에 나는 불안에 휩싸였다. 내가 부족한가 봐. 스스로를 탓하며 나는 혼자 운동했다. 거울 속 내 모습이 다시 예전처럼 초췌해 보였다. 마침내 폭풍이 터졌다. 수아의 가족이 그녀를 압박했다. 그런 관계는 안 돼. 정상적으로 살아. 그녀의 엄마가 울며 말했다. 수아는 나에게 털어놓았다. 지은 씨, 우리 헤어지는 게 나을까? 그 말에 내 세상이 무너졌다. 헬스장 로커룸에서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고 울었다. 사랑해, 수아야. 포기할 수 없어. 나는 소리쳤다. 그녀의 눈물이 내 뺨을 적셨다. 나도. 그런데 너무 무서워. 그날 밤 우리는 한강을 걸었다. 바람이 차가웠고 별은 희미했다. 기다려줄게. 우리 같이 싸워보자. 내 말에 그녀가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끝이 다가오는 듯했다. 고백의 여파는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우리는 작은 모임을 만들었다. 서울의 엘지비티 커뮤니티, 온라인에서 만난 친구들과 오프라인 미팅. 여기서는 솔직해질 수 있어요. 수아가 웃으며 말했다. 나는 처음으로 내 감정을 숨기지 않고 이야기했다. 수아를 만나서 제 삶이 바뀌었어요. 박수 소리가 터졌다. 그곳에서 우리는 용기를 얻었다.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가혹했다. 회사에서 내 상사가 물었다. 요즘 표정이 밝아졌네. 연애 중이야. 나는 네, 좋은 사람이에요. 라고 대답했다. 속으로는 떨렸다. 만약 알면 해고될까? 수아도 마찬가지였다. 클라이언트 미팅에서 그녀의 디자인을 칭찬하며 여자답게 예쁘네 라는 말이 나왔다. 그녀는 웃었지만 집에 와서 나에게 왜 우리는 이렇게 숨겨야 해? 라고 물었다. 로맨스는 그 틈새에서 피어났다. 비 오는 날, 우리는 지하철에서 우산을 함께 들었다. 그녀의 어깨가 내게 기대어질 때 세상이 멎는 듯 했다. 지은 씨, 당신 냄새 좋아요. 그녀의 속삭임에 나는 얼굴이 달아올랐다. 집으로 가는 길, 작은 편의점에서 라면을 사 먹었다. 이게 우리의 데이트야. 우리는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 불안이 도사렸다.
수아의 전 여자친구가 다시 연락했다. 너 아직도 그 여자랑. 후회할 거야. 위협 같은 메시지. 나는 무시해라고 했지만 수아는 밤을 지새웠다. 과거가 나를 쫓아와. 지은 씨를 아프게 할까 봐. 드라마는 가족 쪽으로 번졌다. 내 엄마가 갑자기 서울로 올라왔다. 지은아, 왜 요즘 안 만나? 남자친구는 식탁에서 물었다. 나는 자직 없어요 라고 거짓말했다. 하지만 수아와의 사진이 핸드폰에 있었다. 엄마가 우연히 봤다. 이 여자는 누구야? 너무 친해 보이네. 그녀의 눈빛이 의심스러웠다. 나는 헬스장 친구예요 라고 얼버무렸다. 그날 밤 엄마는 한국에서 여자끼리 그렇게 친한 건 이상해. 조심해 라고 했다. 가슴이 아팠다. 수아에게 이야기하니 그녀도 비슷한 일을 겪었다. 아빠가 결혼해서 아이 낳으라고 하시네. 나한테 우리는 서로를 안고 우리는 괜찮아 라고 위로했다. 하지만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 시간이 흘러 우리는 더 깊어졌다. 헬스장에서의 운동은 이제 사랑의 의식이었다. 그녀가 내 허리를 감싸며 기자세 좋아 라고 할 때 나는 숨이 막혔다. 키스, 처음으로. 로커룸의 어둠 속에서 그녀의 입술이 내게 닿았다. 부드럽고 뜨겁고 모든 걸 녹이는 키스. 사랑해, 그녀의 고백이 내 귓가에 맴돌았다. 그 후 우리의 밤은 달라졌다. 작은 원룸에서 우리는 서로를 탐험했다. 손끝이 스치면 공기가 변했다. 지은 씨, 당신이 내 전부야. 그녀의 말에 나는 행복했다. 하지만 그 행복은 깨지기 쉬웠다. 갑작스러운 위기가 왔다. 수아의 전 여자친구가 우리 커뮤니티 모임에 나타났다. 수아, 이게 내 새삼이야? 웃기네. 그녀의 비웃음에 모임이 얼어붙었다. 나는 수아를 보호하려 앞으로 나섰다. 이제 그만하세요. 수아는 행복해요. 하지만 그녀는 행복. 레즈비언으로. 한국에서 라고 소리쳤다. 그 말에 몇몇 멤버가 고개를 숙였다. 수아는 떨리는 목소리로 나가라고 했다. 모임 후 우리는 집으로 돌아와 울었다. 왜 우리를 괴롭히는 거지? 나는 물었다. 그녀는 질투야. 내가 행복하니까 라고 답했다. 하지만 그 사건은 우리를 흔들었다. 수아는 우울해졌다. 지은 씨, 나 때문에 당신이 다치면. 그녀의 말에 나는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어 라고 했다.
회사 생활도 악화되었다. 내 프로젝트가 실패했다. 상사의 비난이 쏟아졌다. 집중 안 해. 연애 때문에 나는 잔이에요 라고 부정했지만 속으로는 수아를 생각했다. 그녀와의 시간이 내 에너지를 빼앗는 게 아니었다. 오히려 채워주었다. 퇴근 후 나는 그녀를 찾아갔다. 오늘 힘들었어. 그녀의 품에 안기며 말했다. 수아는 내 머리를 쓰다듬었다. 내가 안아줄게. 항상. 그 밤 우리는 사랑을 나눴다. 몸과 마음이 하나 되는 순간 모든 고통이 사라졌다. 하지만 아침이 되자 현실이 돌아왔다. 가족의 압박이 절정에 달했다. 수아의 엄마가 직접 찾아왔다. 딸아, 왜 그래? 그 여자랑 헤어져. 정상적으로 살아야지. 문 밖에서 소리가 들렸다. 나는 안에서 듣고만 있었다. 수아는 문을 열고 엄마, 제 삼이에요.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라고 말했다. 엄마는 울며 한국 사회에서 이런 건 안 돼, 망신이야 라고 했다. 수아는 망신이든 뭐든 행복할 권리가 있어요 라고 외쳤다. 엄마가 가고 나서 수아는 무너졌다. 지은 씨, 나 포기할까 봐. 그녀의 말에 나는 끌어안았다. 안 돼, 우리 같이. 우리는 결심했다. 가족에게 솔직히 말하자. 내 차례였다. 엄마에게 편지를 썼다. 엄마, 저는 수아를 사랑해요. 여자지만 진심이에요. 이해해주세요. 보내고 나서 불안했다. 수아와 손잡고 기다렸다. 엄마의 답은 예상치 못했다. 지은아, 엄마는 네 행복이 제일이야. 만나보자. 눈물이 흘렀다. 수아의 가족도 시간이 지나 천천히 변했다. 내가 행복하면, 그녀의 아빠가 말했다. 하지만 마지막 드라마가 기다리고 있었다. 전 여자친구가 수아의 작업물을 훔쳤다. 클라이언트가 취소되었다. 이게 다 그 여자 때문이야. 수아가 울었다. 나는 함께 해결하자라고 했다. 우리는 경찰에 신고하고 증거를 모았다. 그 과정에서 우리 사랑이 더 단단해졌다. 지은 씨 덕분에 버틸 수 있어. 그녀의 미소가 돌아왔다. 위기가 지나간 후 우리의 삶은 안정되었다. 헬스장은 여전히 우리의 시작점이었다. 이제 우리는 함께 피티를 받았다. 지은 씨, 이제 완전 프로예요. 수아의 칭찬에 나는 웃었다. 몸은 날씬해졌고 마음은 더 강해졌다. 우리는 작은 여행을 떠났다. 제주도로. 바다 앞에서 손을 잡고 걸었다.
여기서 결혼할까? 장난스럽게 물었다. 그녀는 언젠가 할 수 있으면 비라고 답했다. 한국에서 동성 결혼은 아직 꿈이었지만 우리의 꿈이었다. 일상 속 로맨스가 피어났다. 아침에 커피를 함께 마시고 저녁에 산책했다. 수아야, 내가 있어서 다행이야. 내 말에 그녀는 키스했다. 나도. 하지만 사회의 시선은 여전했다. 거리에서 손잡고 가다 누군가의 속삭임이 들렸다. 저런. 이상해. 우리는 무시했다. 커뮤니티에서 만난 친구들이 자랑스러워라고 했다. 그 말이 힘이었다. 새로운 드라마가 시작되었다. 내 회사에서 엘지비티 지원 그룹이 생겼다. 나는 참여했다. 우리도 목소리를 내야 해. 수아가 응원했다. 하지만 상사가 반대했다. 회사 이미지에 안 좋아 갈등이 커졌다. 나는 사직을 고민했다. 수아는 내 꿈 포기하지 마라고 했다. 결국 나는 프리랜서로 전환했다. 그녀와 함께 디자인 스튜디오를 열자고 제안했다. 좋아. 우리 둘이서. 그녀의 눈이 빛났다. 가족 모임이 첫 시험되었다. 내 엄마와 수아의 부모가 만났다. 긴장된 식사 자리. 수아 씨, 예쁘네요. 엄마가 말했다. 수아는 감사합니다. 지은 씨를 잘 부탁드려요 라고 답했다. 대화는 어색했지만 웃음이 나왔다. 시간이 필요해요. 수아의 엄마가 말했다. 우리는 고개를 끄덕였다. 사랑의 깊이가 더해졌다. 밤에 그녀의 몸을 안을 때 나는 감사했다. 이 순간이 영원했으면 그녀는 정원할 거야 라고 속삭였다. 우리는 미래를 꿈꿨다. 집을 사고 여행을 하고 아이를 입양하는 상상. 하지만 마지막 갈등이 왔다. 수아의 전 여자친구가 다시 나타나 소셜미디어에 우리 사진을 올렸다. 이게 진짜 사랑. 웃기지. 악플이 쏟아졌다. 수아는 지워라고 했지만 이미 퍼졌다. 나는 공개적으로 맞서자라고 했다. 우리는 게시물을 올렸다. 우리는 사랑해요. 존중해주세요. 지지 메시지가 쏟아졌다. 커뮤니티가 우리를 지켰다.
그 사건 후 우리는 더 자유로워졌다. 공공장소에서 손을 잡고 다녔다. 헬스장에서 트레이너가 커플 같아요 라고 장난쳤다. 우리는 웃었다. 맞아요. 회사 생활은 안정되었다. 우리 스튜디오는 성공했다. 클라이언트가 늘었다. 여성 커플 디자이너라니 신선해. 피드백이 좋았다. 로맨틱한 순간들이 쌓였다. 크리스마스에 한강에서 스케이트. 넘어질 때마다 서로 잡았다. 영원히 함께 맹세했다. 새해에는 소원 빌기. 건강과 사랑, 우리의 소원은 서로였다. 가족 관계가 개선되었다. 내 엄마가 수아처럼 좋은 사람이면 좋겠어 라고 했다. 수아의 부모도 방문했다. 내 행복이 제일이야. 포옹이 따뜻했다. 작은 갈등이 있었다. 여행 중 호텔에서 오해. 왜 전화 안 받았어? 질투가 솟았다. 하지만 대화로 풀었다. 미안, 사랑해, 키스가 화해였다. 우리의 사랑은 성장했다. 책을 읽고 상담을 받았다. 건강한 관계를 위해 서로를 더 이해했다. 드라마의 여파는 우리를 강하게 만들었다. 미디어 인터뷰 제안이 왔다. 엘지비티 커플 이야기, 우리는 수락했다. 변화를 위해 방송 후 팬레터가 왔다. 용기 줘서 감사해. 일상이 아름다워졌다. 아침에 함께 요가. 오늘도 예뻐, 칭찬이 일상. 저녁 산책, 개 산책처럼 손잡음. 우리 강아지 키울까 꿈꿨다. 새 프로젝트, 엘지비티 캠페인 디자인. 사랑은 자유로워야 이 슬로건. 성공적이었다. 가족 모임, 바비큐 파티. 웃음소리 가득. 이게 가족이야 을 실감했다. 작은 로맨스, 서프라이즈 데이트. 한옥 카페에서 한복 입음. 공주 같아 그녀의 말에 설렘. 갈등, 피로. 바쁜 일상. 쉬자, 휴가 갔다. 해변에서 쉬며 사랑 재확인. 지윤 씨, 내가 내 빅이야 아 고백. 눈물 흘림. 미래 계획, 집 구입. 우리 둥지. 사회 변화, 법 개정 소식. 희망. 성공의 절정. 스튜디오 상 받음. 최우수 커플팀, 기사 나옴.
로맨스, 제주 다시. 결혼식처럼 서약. 영원히. 가족, 엄마들 손주, 장난. 웃음. 작은 드라마, 건강 문제. 수아 감기. 간호하며 항상 곁에. 회복 후 더 가까워짐. 커뮤니티 리더. 워크숍 여름. 사랑 이야기 나누자. 팬들 만남. 영감되어. 최종 행복. 새집 입주. 파티. 친구 가족 모임. 헬스장 방문. 여기서 시작됐지, 추억. 미래, 아이 입양 꿈, 우리 가족. 사랑의 절정, 매일 감사.